허위 매물 제로, 수수료 제로. 빌라톡.
수수료 제로, 허위매물 제로, 안산 모든 신축빌라를 리뷰하는 빌라톡 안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할 신축빌라는요, 상록구 본오동에 있는 신축빌라입니다. 상록수역 도보로 뭐 십 분? 네, 십 분이면 가실 수 있을 정도로 상록수역 역세권 신축빌라라고 보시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잔여세대 하나입니다. 잔여세대 복층이에요. 엘리베이터 없는 오 층 건물 복층 매물입니다. 어, 분양가는 뭐 미리 말씀드려도 괜찮을 것 같아요. 분양가 이억 천오백에 지금 잔여 일 세대 파격 분양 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방은 밑에 이제 두 개, 그리고 화장실 하나, 위에 복층 별도로 있고요. 테라스가, 넓은 테라스가 이제 데크가 깔려있는 테라스가 이쁜 신축빌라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학군으로는 인근에 사-, 상록고등학교인가요? 예, 상록고등학교가 인근에 있고요. 디지털 문화고등학교, 예, 구여정부죠. 그게 이제 밑으로 갔을 때. 그렇기 때문에 위치는 굉장히 좋다. 하지만 초등학교는 인근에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초등학교, 뭐 자녀가 초등학교 다니는데 학군으로 보시는 분들은 뭐 크게 뭐 해당사항이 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고등학교는 인근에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거실부터 한번 볼게요. 보통 이제 투룸, 쓰리룸 건물에 이제 복층으로 이제 건축을 하시다 보면 이제 투룸이죠. 보통 투룸에 이제 복층이 나오는 구조인데 거실들이 그렇게 크게 나오진 않은데 뭐 괜찮아요. 폭은 제가 볼 때 뭐 티비 다이가 빠져도 사 미터까지 아니어도 삼 점 팔 미터, 칠 미터 정도 나올 것 같이 폭은 크고요. 이쪽에 이제 티비 다이 자리가 되고 이쪽에 소파 자리 사 인 소파 충분히 들어갈 것 같습니다. 사 인 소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고 가장 높은 층입니다. 여기가 높은 층이고 어, 채, 채광은 좋아요. 정남향 채광입니다. 정남향 채광이고 뭐 거실적으로 건물이 이게 구빌라죠. 앞에 구빌라가 하나 있기 때문에 이게 맞은편 옥상이 마주 보여요. 집이 마주 보고 있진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채광은 괜찮, 채광 좋고 또 조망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가 좀 많이 잔여로 꽤 있었나봐요. 집이 <laughs> 많이 깨끗하진 않아. 보시면 이게 한샘, 네, 한샘 상판. 이건 이제 상판만 한샘을 쓴 거예요. 어, 가스레인지도 한샘. 그리고 여기 후드는 파세코. 제가 지난번에 설명드렸죠. 한샘 정품은요 안에까지 로고가 다 박혀 있습니다. 이렇게 모노그램처럼 이렇게, 이렇게 빛 반사되면은 여기는 여기 다이는 예, 중소기업 제품을 썼고 상판 그리고 렌즈만 한샘 제품을 썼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샘 구분하는 방법, 예, 이 팁이에요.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냉장고 자리가 조금 애매해요. 보시면 냉장고 자리가 이쪽이 될 것 같아요. 냉장고 자리가 사실 한 이 정도 나올 텐데 뭐 괜찮겠네요. 근데 정확하게 냉장고 자리라고 하기엔 조금 애매합니다. 좀 튀어나오고 문 열면은 막 이렇게 어어어 <laughs> 이렇게 될 것 같아. 그리고 식탁 자리도 조금 애매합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뭐 이쪽에다가 식탁을 놓고 베란다 쪽에다 냉장고를 빼는 건 어떨까? 아, 그것도 애매하네요. 예. 냉장고에다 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여기 이제 세탁기 들어가니까 여기 주방 옆에, 음, 이쪽이 동쪽이에요. 동쪽에 베란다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방이 이쪽에 이게 작은 방이에요. 여기 밑에 이제 투룸에 화장실 하나 있고 위에 복층이 별도로 있다고 했죠. 여기가 작은 방입니다. 방 두 개 중에 작은 방. 사이즈 괜찮습니다. 이런 거는 괜히 어설픈 디피로 약간 집이 작아 보이는, 예, 인테리어의 나쁜 예. 네. 여기 이제 메인 화장실이죠. 화장실은 서쪽으로 환기창 하나 있고요. 그냥 무난합니다. 화장실은 하나예요. 그건 조금 단점입니다. 보통 안방에 화장실 하나씩 다 뺄 텐데. 이쪽이 안방입니다. 안방인데 조금 아담한데요. <laughs> 많이 크진 않아요. 여기서 제가 봤을 때 열한 자 정도는 충분히 날 것 같아요. 이렇게 롱 붙박이장 들어가도 음, 사이즈가 조금 애매한데요. <laughs> 이억 천오백 좀 비싼 것 같은데? <laughs> 이쪽이 이제 우딘스토어 제품으로 네, 삼연동 네, 중문을 채택을 했고요. 복층으로 올라올게요. 아, 아이고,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 조금 가팔라요. 예, 좀 가파릅니다. 이 정도면은 저는 이제 하루에도 복층을 이제 두세 개씩 다녀보잖아요. 예, 조금 가파릅니다. 여기 들어오면서 약간 여기가 왜 이렇게 답답하게 이렇게 벽을 해놨을까? 개방감이 없이 좀 답답해 보거든요, 올라오면서. 근데 올라와 보니까 이렇게 도어를, 방문을 이렇게 설치를 해가지고 이렇게 한여름이나 한겨울에 이렇게 닫아버리면, 그죠? 위에는 난방을 안 돌려도, 그죠? 열, 열 분산 효과를 막는 데 있어서는 장점이 될 것 같기는 해요. 네. 근데 복층 공간은 보시다시피 좋아요. 이 정도면은 뭐 한 거실, 쓰리룸 큰 쓰리룸의 거실 정도 느낌 나옵니다. 사이즈 크고, 뭐 층고도 이 정도까지는 제 키 아시죠? 예, 이 정도까지는 안 팀장이 머리 꼿꼿이 세우고서도 안 산다. 이 조명까지 백팔십 조금 안 돼요. 제가 키가 백팔십 조금 안 됩니다. 예. 이쪽은 이제 여기 테라스는 너무 좋아요. 데크, 바닥 데크까지 다 깔아놨고요. 옆에는 이제 공용 옥상인데 만약 입주하시게 되면 이렇게 칸막이를 데크로 이렇게 쭉 치겠죠? 예. 여기는 공용 옥상입니다. 여기는 이제 우리 복층 쓰시는 분 단독 공간이고요. 여기 이렇게 화단으로도 쓸 수 있게 이렇게 뭐 심으시라고 이런 거는 되게 센스가 있는 것 같아요. 동남쪽이다 보니까 채광 굉장히 좋고요. 분양가가 이억 천오백이에요. 예, 이억 천오백인데 마지막 남은 거라고 금액 조정은 많이 되겠죠? 예, 많이 가능한데 제가 볼 때는 뭐 위치는 좋아요. 예, 상록수역 인근이고 산업도로도 바로 저 넘어가면 바로 산업도로거든요. 위치는 굉장히 좋은데 조금 금액이 조금 아쉽다. 예, 그래서 근데 이런 잔여 세대는 뭐 붙으면은 뭐 <laughs> 붙으면 이래. 손님께서 마음에 들어 하시면 뭐 금액 조정이 내고가 상당히 많은 그 여지가 있기 때문에 와서 한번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안산 모든 신축빌라를 리뷰하는 빌라톡 안팀장이었습니다.
허위 매물 제로, 수수료 제로. 빌라톡.